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대형 포장이 상한가를 가고 있네요. 좀 이 정도까지 좀 빼주면 좋겠는데, 네, 종가는 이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방송 이후에 확인하시는 분들은 확인하셔서 이 정도까지 오면 이제 슬 담아봐도 되겠다 하는 생각을 들어요. 이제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갈 수도 있는 확률이 매우 높고요. 분봉이니까요. 분봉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다 똑같은 자리에 위치의 친구들을 들고 왔죠. 여기를 다 넘어가고 과열 상태의 구간에 분봉에 겁이 안 나는 자리, 그런 자리의 친구들을 들고 왔죠. 이제는 뭐 앞전에 보면 이 시스웍도 이제 다 요런 구간을 넘어가는 요런 자리에서 시작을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딱 2주 걸리고 날아가는 거죠. 네, 사두면 오른다. 사두면 오르는 이런 구간에서 빠졌네, 사줘야지. 안 가네, 기다려줘야지. 빠졌네, 사줘야지. 와, 간다, 이때 팔아야지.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링네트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이 있죠. 만약에 여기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런 구간에서 막 빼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고 막 다시 이렇게 또 올리는 막 이런 모습이면 안 골랐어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재미없게 지지부진 하다가 한번 처음 하는 첫 자리, 첫 자리가 중요한 거잖아요. 네. 여러 번 이렇게 해먹은 자리가 있으면 지저분하게 안 가는데, 그러니까 사람하고 똑같죠. 막 지저분하게 굴고 막 이렇게 빼고 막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면 에이, 여기 있는 물량들이 많으니까 안 가겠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분봉 여기 보면 없어요. 네, 물려있는 인간들이 없는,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신세계의 영역을 가면 가는 겁니다. 광진인텍, 얘는 뭐 이거는 그냥 물려있다고 치고요. 이제 익절한 사람들의 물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서 받아주는 건 세력 형님들이겠죠. 이 구간을 다 넘어가고 다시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GH 신소재, 아까 광진이, 죄송합니다. 아까 광진인텍이고 이건 GH 신소재였어요. 넘어가고 이 물량들 다 해결하고 이제는 뭐 누가 건드린 흔적이 없죠. 이제 새로운 영역이고 다시 또 이 구간을 시작해서 다시 이렇게 흐르다가도 이렇게 쭉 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도 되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구간이 이런 모습이 다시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바로 이렇게 하루 쉬었다가 쭉 올릴 수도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태림 포장이고요. 지겹게 굴고 다시 가져오기 한번 하고 다시 지겹게 굴고 출발, 다시 또 똑같은 모습을 이런 모습을 반복할 겁니다. 여기가 여기라고 치면 이제 다시 올려서 내려서 반복하다가 쭉 올리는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건데, 이거를 이제 사두면 오르는 그런 관점이 되겠죠. 아니면 이렇게 했다가도 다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리는 이런 모습을 반복할 겁니다.
지어소프트 역시나 돌파한 구간이고요. 왜 차트가 한결같냐? 똑같은 친구들을 가져오니까요. 똑같은 모습에 똑같은 친구들의 똑같은 위치에 이런 친구들을 다 들고 오니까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예요. ECS도 아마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 며칠 쉬고 올라간 거잖아요. 네, 똑같은 모습이에요. 네. 그러니까 뭐 종목 설명을 굳이 뭐 더 할 이유도 필요도 없는 모습인데 다 돌파하고 새로운 자리를 잡고 처음으로 난리를 치고 그리고 쉬고 바로 가도 되고, 아니면 쉬고 뭐 더 빠져서 막 사람 힘들게 하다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만 그래도 사도 모아놓으면 간다. 분봉 상승이 딱 그런 모습에 위치해 있습니다. 다 가지러 올라갈 겁니다. 메가엠디 교육 상승, 비대면 교육주, 뭐 이런 뉴스거리는 설명 안 해도 차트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올라가기에 충분한 위치에 있습니다. SY도 마찬가지고요. 나중에는 이제 사고 났더니 뉴스가 나오네요 하는 얘기가 등장하죠. 넥스트 BT까지 분봉 상승이었습니다. 좋아요 감사드리고요. 화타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